노래 끝날 때 같이 이렇게 손가락을 뻗었잖아요.
네.
혹시 한 박자 늦은 게 맞는 건가요?
어, 그런가요?
한 박자 늦은 것 같던데.
아니, 저도 영화로 처음 봤습니다. 왜 나만 안 맞지? 딱 칼처럼 맞았다고 <laughs> 생각했거든요.
아, 그리고 저 또 하나 궁금한 게 겨울의 사업가 노래 시작할 때, 시작할 때는 중간에 장원 씨가 가서 무슨 대화를 나눈 것 같은 게 찍혀 있었어요.
예.
네.
예.
아, 네.
그게 혹시 왜 갑자기 가서 재경 씨가 어떤 이야기를 했던 건지가 좀 궁금해요.
그 템포 유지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G키 메이저로 좀 계속 이렇게 좀 더 돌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텐션을 좀 올려가지고 그래서 좀 빌드업해서 재밌는 음악 함께 만들어 보자는 얘기를 할 줄 알았죠? 아. <laughs> 우냐? 라고 했습니다.
아,
진짜로 와가지고
그 말을 실제로 했던 거예요? 우냐?
<laughs> 네. 아니, 그냥 입모양으로. 어차피 저희 그 귀 막고 있어가지고 잘 안 들려서 들리게 하려면 우냐? 이렇게 해야 돼서 네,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.
깜짝 놀랐어요, 진짜로. 너무 갑자기 소리를 질러가지고.
그래서 실제로 울고 계셨던 거예요?
아, 아니요, 바빠 죽겠는데. <laughs> 무슨. 그때쯤 거의 숨 넘어가는 그런 부분이었거든요. 아니, 근데 사실 농담이고, 그러니까 자기가 약간 울컥하니까 저한테 왔던 것 같아요. 첫날 공연을 하고 이게 지금 15일, 12월 15일 날 공연이고요.
뭔 소리야?
14일 날도 저희가 공연을 했습니다. 토요일, 일요일. 토요일 공연을 하는데, 제가 장원이가 이렇게까지 촉촉한 상태였던 걸 처음 봤거든요.
기초 화장품 바꿔서 그래.
기초 화장품이 너무 셌나 봐. 눈에 많이 들어갔나 봐.
보습 쪽으로 좀 강화해가지고.
그래서 시키지도 않은 말을 대기실에서 끝나고 나서,
내가?
둘이서 이제 두 곡을 해요. 아시겠지만 제일 오래된 노래들을 둘이서 통기타로 연주하고 그러는데 그때 그게 조금 울컥하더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제가 장원 씨가 이렇게 얘기하는 정도면 그러면 예, 뭐, 예.
좋았다는 얘기지.
그러면 진짜로 이제 뭔가 왔구나. 그래서 20년 만에 이런 걸 보내라고 생각을 했고, 그리고 사실은 저도 당연히 공연에 이렇게 하이라이트쯤에서 저는 맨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울컥울컥하고 되게 좋다. 그 순간들을 즐기고 또 있었는데 괜히 자기가 이렇게 그러니까 울컥하니까 저한테 와가지고 괜히 막 소리 한번 지르고 간 것 같아요.
전날에 내가 좀 감동 멘트를 둘이 있을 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생각나가지고 다음날 질질 울겠구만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가서 확인해봤습니다만 울지 않았던 걸로 하겠습니다.
센 척을 하네요. 예.
아니, 기분이 좋았어요.
근데 저는 예.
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봤더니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길래 그래서 가서 좀 놀리려고 했는데 둘 다 안 울었어요. 저희 <laughs> 안 울죠. 좋은 일인데 왜 울어요?
그러니까 저는 그게 저는 이 영화를 보는 재미인 것 같아요. 사실 아까 공연장에 가서서 공연을 보신 분들도 그 순간의 그 표정이나 그런 입모양까지 이렇게 발견하기는 쉽지 않잖아요. 그런데 이것이 화면에 담겨 있고 이걸 극장에서 보면서 그제서야 뒤늦게 확인하는 순간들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고, 오늘 이제 이 영화 끝나고 이 테이블 세팅하느라고 좀 불을 켜는 바람에 마지막 엔드 크레딧에 나오는 쿠키 영상이 잘 안 보이긴 하셨겠습니다만, 그날 공연장에 오셨던 관객분들의 그 이야기가 여기에 다 담겨 있었어요. 함께 공연했던 분들의 이야기와 관객분들의 이야기, 그 이야기를 듣고, 일단 저 혹시 영화 속에 자신의 모습이 나왔던 분 있어요?
맞아요.
오. 공연 중간중간에 그 샷으로? 네.
안 나왔잖아요.
네. 그죠. 저는 빼고. 네. 그럼 혹시 맨 마지막 쿠키 영상에 이렇게 따로 인터뷰하는 걸로 나온 분도 계신가요? 있는데 손 안 들고 계신 것 같고. 네. 네, 그래도 그 마지막에 이렇게 따로 인터뷰하신 분들 얘기 쭉쭉 들었잖아요. 혹시 어떤 관객이 좀 더 기억에 남거나.
저분이 저요라고 저기 크게 들고 계시는데요.
굉장히 많은 질문에 저요라고 그 글씨를 들고 계셔가지고.
네. 저분이 지금 시작부터 끝까지 저요.
네네네. 그러니까 나.
네. 네. 그래서 관객분들의 이야기나 함께 공연했던 분들의 이야기 뭐 이런 기억에 남는 게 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.
<laughs> 네.